오늘 말씀들은 한나의 기도와 마리아의 노래가 서로 어울려 화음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 여인의 절박한 기도와 다른 여인의 찬미의 노래, 한 여인의 처절한 삶과 다른 여인의 처절하게 될 운명이 각각 다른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여인의 한결같은 믿음과 다른 여인의 변함없는 믿음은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마치 두 줄이 꼬여서 더욱 튼튼한 굵은 줄로 엮이듯이 말입니다. 주님 탄생전 이 두 여인의 기도와 노래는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 무엇을 던져주고 있다 하겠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운명에 맞서는 당당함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한나는 자식이 없었던 성녀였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임신 불능이었다기보다는 아들을 낳지 못한 혹은 아직 낳지 못한 상태였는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무엇이 먼저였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남편 엘가나는 다른 부인 브닌나를 얻었습니다. 지세포 성당 전신부에 의하면 그녀의 미모는 김태희처럼 예뻤다고 합니다. 본디 남편은 뼈대 있는 집안에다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당근 아들을 낳아주어야 했는데 이를 못했으니 한나도 할 말은 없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네 할머니들 혹은 그 윗세대도 겪었던 일들이 그녀에게도 일어납니다. 소위 개무시 당하는 것 말입니다. 여인들이 겪지 말아야 할 지옥 같은 일 말이죠. 설상가상 남편이 브닌나만 찾으니 스트레스 이빠이 받은 한나는 곱절로 먹어댑니다. 하여 가로 세로가 서로 같은 몸매가 되어만 갔습니다. 브닌나는 한나를 볼 때마다 넌 자신감만 가지면 돼. 안경 벗으면 더 이쁠 것 같아. 난 네가 진심으로 좋아. 라는 말로 한나를 놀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래도 불러주었습니다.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뚱뚱해도 다리가 예뻐서 짧은 치마가 어울리는 여자라고 말입니다. 이에 한나는 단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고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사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실로의 성막에 가서는 어찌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낭떠러지 앞에 서 있는 자로서 기도를 해보신 적 있, 있습니까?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는 처지에서 최악만 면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최선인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오직 그것이 아니면 다른 길이 없는 그런 기도 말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으면 제사장 엘리가 술 취한 여자로 알았겠어요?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으면 엘리가 그 술 취한 여자를 축복해 주었겠습니까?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으면 남편 엘가나의 눈이 헷가닥해서 가로 세로가 같은 한나를 껴안았겠습니까? 얼마나 간절히 구했으면 사무엘을 낳고도 다섯 명의 자식을 더 낳았겠습니까? 사라, 리브가, 라헬도 자식은, 자식을 얻긴 하지만 한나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자식을 얻었습니다. 사라는 웃었지만 한나는 웃지 않았습니다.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내 믿음대로 되어라 하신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그녀의 믿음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말하자면 한나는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징표로서의 치유, 곧 복음의 예고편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믿음이 간절하고 한결같았으면 사무엘 상권 이 장 십 절은 주님께서는 땅 끝까지 심판하시고 당신 임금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이의 뿔을 드높이신다라는 예언을 처음으로 받았겠습니까? 이 예언은 다윗 왕을 가리킴과 동시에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그녀의 기도가 마리아의 노래와 쌍벽을 이루는 것입니다. 때문에 구원의 대서사 드라마이자 은혜에 대한 찬송을 담고 있는 마리아의 노래를 따로 말씀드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이데거, 샤르트르, 파스칼, 니체, 키에르케고르 등등 모든 식자들이 꿰뚫고 있듯이 우리 각자는 참으로 절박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모를 뿐, 아니 외면할 뿐입니다. 어쩌면 한나야말로 당당하게 맞선 여인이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마리아야말로 당신 온 존재와 삶으로 자신의 운명을 맞받아친 여인이 아닐까요? 하여 이 두 여인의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실 하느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참으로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